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뱀띠 분들의 십일월 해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뱀띠는 지혜롭고 신중하며 항상 미래를 위한 깊이 있는 계획을 세우는 성향이 강하죠. 해월은 물의 기운이 강한 달로 내면의 성찰과 새로운 방향을 고민하는 시기입니다. 입동인 십일월 칠일부터 십이월 칠일 대설까지 여러분은 그동안 쌓아온 성과를 기반으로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제 연령대별로 뱀띠 분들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대와 삼십 대 뱀띠 여러분, 해월에는 어떤 기회가 다가올까요? 첫 번째 카드, 달카드. 두 번째 카드, 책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번 달 여러분에게는 내면의 깊은 통찰과 학습이 중요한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달카드는 직관과 감정을 상징하며 책카드는 지식과 학습을 의미합니다. 이십 대와 삼십 대 뱀띠 여러분은 이번 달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새로운 지식이나 정보를 통해 자신을 성장시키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 두 카드는 여러분이 정신적, 감정적으로 깊이 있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시기임을 알려줍니다. 연애 운세를 보면 달 카드는 감정적인 연결이 중요함을 나타냅니다. 커플인 분들은 상대방과의 감정적 소통이 더 깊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싱글이라면 내면의 직관을 믿고 자신에게 맞는 사람을 찾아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진지한 관계나 깊이 있는 대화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건강 운세는 책카드의 영향으로 이번 달에 새로운 건강 정보나 지식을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고 필요한 조언을 통해 건강을 관리하세요. 달 카드는 감정적인 안정도 중요한 시기임을 알려줍니다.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재물 운세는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책카드는 이번 달에 재정적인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한 정보 수집이 필요함을 나타냅니다. 직관적으로 느끼는 재정적 판단보다는 구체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적인 기회를 얻을 수 있지만 신중하고 차분하게 접근하세요. 이제 사십 대와 오십 대 뱀띠 여러분의 운세를 알아볼 차례입니다. 첫 번째 카드, 길카드. 두 번째 카드, 열쇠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번 달은 중요한 선택의 시기입니다. 길카드는 선택과 방향을 나타내며 열쇠 카드는 해답과 기회를 상징합니다. 사십 대와 오십 대 뱀띠분들은 이번 달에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상황에 직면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두 카드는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한 열쇠를 손에 쥐게 될 시기임을 나타냅니다. 연애 운세를 보면 길카드는 연애에서도 중요한 선택의 시기가 다가왔음을 의미합니다. 커플인 분들은 관계를 더욱 깊게 발전시키거나 새로운 국면으로 나아가는 결정을 내리게 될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이번 달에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자신의 감정을 잘 살펴보며 신중한 선택을 하세요. 건강 운세는 열쇠 카드의 영향으로 이번 달에는 건강과 관련된 문제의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고민하던 건강 문제가 있다면 이번 달에 그 해결책을 발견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적극적으로 건강을 관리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보세요. 재물 운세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열쇠 카드는 여러분이 재정적인 기회를 찾을 수 있는 시기임을 나타냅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나 재정적인 성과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길카드는 신중하게 방향을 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신호를 주고 있으니 너무 급한 선택보다는 차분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이제 육십 대와 칠십 대 뱀띠 여러분의 운세를 알아볼 차례입니다.
첫 번째 카드, 나무 카드. 두 번째 카드, 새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번 달은 건강과 소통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나무 카드는 건강과 생명력을 상징하고 새 카드는 소통과 소식을 의미합니다. 육십 대와 칠십 대 뱀띠분들은 이번 달에 주변 사람들과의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건강을 돌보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연애 운세를 보면 새 카드 덕분에 소통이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커플인 분들은 서로의 감정을 더 깊이 있게 나누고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 운세는 나무 카드 덕분에 안정적입니다. 이번 달에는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도 중요합니다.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하고 몸과 마음을 돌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새 카드는 건강과 관련된 중요한 소식을 들을 수 있으니 귀를 기울여 새로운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재물 운세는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나무 카드는 꾸준한 성장을 상징하며 이번 달에는 재정적으로 큰 변동 없이 안정된 흐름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 카드는 재정적으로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음을 나타내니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유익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뱀띠 해월 운세를 모두 알아봤습니다. 이번 달은 특히 내면의 지혜와 감정적인 성찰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뱀띠 여러분은 신중하고 계획적인 성향을 살려 해월의 물 기운과 함께 차분하게 다음 단계를 준비하면 좋을 것입니다. 앤의 비밀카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운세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